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주원입니다. 네, 속보가 떴습니다. 어떤 속보가 떴을까요? 바로 8월 공급 대책, 요번에 비아파트 관련해서 그리고 정비사업 관련해서 공급 대책을 예고를 했었습니다. 정부가 오늘 8월 8일이죠. 공급 대책이 발표가 됐는데 어떤 대책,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오늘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아쉬운 공급 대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어떤 부분에서 아쉬운지 제가 오늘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 화면을 보시면은 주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 확대 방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4년도 8월 8일 오늘 날짜입니다. 관계부처 합동으로 해서 발표가 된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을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동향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주택시장 동향이 흘러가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첫 화면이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가격하고서 나와 있는데 강남 3구라든가 용산 등 서울 선호 지역 아파트 위주로 상승세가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장 상황도 마찬가지죠. 강남 3구라든가 용산 이런 주거 중심 쪽의 아파트 위주로 가격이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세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비아파트죠. 비아파트 상승세는 정말 재개발이 뚜렷하게 추진이 되고 있는 지역 위주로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가격도 조금씩 상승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비아파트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는 하락시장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자체에서도 이렇게 비아파트 활성화 정책, 정비사업 활성화 정책 26년부터 공급이 정말 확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정책을 내놓았는데 한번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수도권 선호 지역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나 지방은 하락세가 지속되는 등 지역 내 지역 간의 차별화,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거래량은 금년 초부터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비아파트 및 지방 아파트 거래량은 지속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은 서울 집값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는 경제주체 비중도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서울 수도권 아파트 매매 시장은 상승세 확대되고 비아파트 지방 주택 매매 시장은 침체되는 차별화가 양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역별, 유형별 맞춤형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말만 뻔지르하게 해놓고 정말 공급 대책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주택 공급 동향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파트 인허가는 지난해부터 점차 감소하고 있으며 금년 상반기에는 과거 상반기 장기 평균의 92% 수준으로 감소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아파트 부분이 나와 있는데요.
비아파트는 22년부터 급격히 위축, 장기 평균의 26% 수준으로 감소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용을 보시면은 아파트 착공은 지난해에 장기 평균의 64%까지 급감했으나 금년 상반기를 들어 장기 평균의 88% 수준으로 다소 개선된 상황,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23년도죠. 23년도에 공급 자체는 부족했다가 올해 24년도에는 조금 공급 자체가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런데 26년부터는 아예 급감을 하는, 거의 없다시피 하는 그런 공급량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재건축이라든가 재개발 위주로 공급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이런 공급 대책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서서 위에 언급이 되어 있지만 아파트 시장 자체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비아파트 시장 자체는 침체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비아파트 시장을 살리기 위한 정책 내용이 담겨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중요한 부분 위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아파트 준공은 지난해부터 증가, 금년 상반기 실적은 장기 평균의 140% 인하, 최근 착공 위축 영향으로 장래 감소 우려가 존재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 자체는 평균 몇 프로가 이제 되어 있는지 나와 있는 거고요. 비아파트는 인허가 착공 감소로 준공도 장기 평균의 40%까지 감소가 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인허가가 굉장히 안 되고 착공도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주택 공급이 전반적으로 위축된 가운데 특히 전세 사기 여파로 비아파트 공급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불균형이 발생이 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택 공급 정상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도 언급이 되어 있죠. 지금 보시면은 이 비아파트죠. 비아파트가 지금 공급이 급격히 감소가 됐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근데 여기에 보시면은 뭐가 나와 있죠? 전세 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세 사기 여파로 인해서 이 비아파트 공급량 자체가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죠. 왜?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공급자가 필요하겠죠. 공급자는 말 그대로 투자를 하신 분들입니다. 투자를 하신 분들이 이 공급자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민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지금 전세 사기 여파로 인해서 공급이 감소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공급이 위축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공시지가 126%죠. 그러면 이 126%를 지금 수정하면 되는데 이 내용 자체 공시지가 126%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신축 공급에 대한 내용만 나와 있는데 이게 안타까운 겁니다. 투자자분들이죠. 투자자분들의 경우는 이 126% 강제 역전세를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전세 사기 여파로 인해서 공시지가 126%를 수정하는 것이 아니라 신축 공급에만 초점을 맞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투자를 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공급이 되는데 이것 관련된 내용은 없는 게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추진 방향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이 종합적으로 나와 있는 건데요. 제가 세부적으로 정확하게 비아파트 공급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비아파트 어떻게 공급량을 늘릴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빌라 등 비아파트 시장 정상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공 신축 매입 공급 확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서울 지역의 경우 비아파트 공급 상황이 정상화 될 때까지 공공주택을 전월세로 무제한 공급하고 세제 대출 등 지원으로 사업성 및 속도를 제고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 내용 없습니다. 이 빌라죠. 빌라를 공급하는 공급자한테 이 공공이 나서서 이것을 매입을 해서 시장에 내놓겠다 다시 싸게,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매입 규모 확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수요가 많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공공 신축 매입을 25년까지 11만 호 플러스 알파에 집중 공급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서울은 비아파트 공급 상황이 정상화 될 때까지 무제한으로 매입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말 그대로 투자자가 아니라 공공에서 직접 매입을 해서 시장에 공급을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공공에서 매입을 하면은 어떤 자금을 쓰는 건가요? 말 그대로 세금을 쓰는 거겠죠. 세금을 걷어들여서 그 자금을 갖고 공공에서 매입을 해서 다시 푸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나온 내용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공급 기반 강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민간 사업자의 참여 활성화를 위해 각종 세제 혜택과 자금 지원 강화 등 신축 매입 활성화 지원 3종 세트를 시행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얼핏 들어보면은 공급 기반 강화 이렇게 나와 있어서 투자자를 위한 내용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건설사죠. 직접 빌라를 짓는 건설사한테 3종 세트를 시행하겠다. 신축 매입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세제 혜택, 자금 지원, 그 다음에 지원 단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빌라를 짓는 분들한테 세제 혜택을 주고 그 다음에 자금을 지원해주고 대출이죠. 그 다음에 지원 단가, 건설사들이 건물을 지을 때 이 단가 자체가 너무 높게 측정이 되다 보니까 건물을 지어도 마이너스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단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가를 조절해 주겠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투자자를 위한 내용이 아니라 건물을 직접 짓는 분들의 혜택을 주겠다. 말 그대로 신축 공급을 해라 건설사들아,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은 비아파트 시장 기반 정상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위축된 비아파트 시장이 속히 정상화 될 수 있도록 사업자, 그 다음에 임대인, 실소유자, 임차인 등에 대한 세제 청약 등 맞춤형 지원 방안 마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은 내용 자체는 굉장히 좋은 내용 같아요. 보시면 실소유자, 임차인, 그 다음에 임대인, 사업자, 말 그대로 주택임대 사업자죠. 모든 혜택을 아우러서 혜택을 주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로 내용을 보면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정말 왜 이렇게밖에 대책을 내놓을 수 없을까? 이렇게 의구심이 들 정도로 내용 자체가 솔직히 별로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사업자죠. 건설 사업자는 말 그대로 건설 임대 사업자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내용은 건설하시는 분들이니까 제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아래쪽에 이제 2번으로 해서 나와 있는데요. 등록 임대 사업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택 임대 사업자를 등록하시는 분들의 혜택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세제 혜택 일몰 연장 및 대상 범위 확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단기 이제 등록 임대 도입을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전에 일시 부동산 대책에서 단기 임대를 도입을 하겠다 이렇게 언급이 나왔었죠. 그런데 지금 하겠다라고 최종 발표가 된 겁니다. 보시면은 1호만으로도, 1호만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주택 하나죠. 주택 하나만으로도 사업자 등록이 가능한 6년 단기 등록 임대를 도입하여 소형 주택 공급 활성화를 도모하겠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겁니다. 아파트는 제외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단기 임대를 이제 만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시행령으로 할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법률이 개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시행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닙니다. 시행령으로 가능하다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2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기간이 필요한데 법률이 개정이 돼야 된다. 그러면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안에 이것이 도입이 되기에는 상당히 힘들다. 여야 합의점을 찾아서 법률이 개정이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단기 임대가 도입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임대 시장이 조금 더 활성화될 것으로는 기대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중요한 내용이 또 나옵니다. 일몰 연장, 임대 사업자의 등록 임대주택에 대해 취득세, 재산세 감면, 일몰 기한을 연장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24년도 12월에서 27년도 12월까지 연장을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자체 임대 사업자 기간을 그냥 연장하는 겁니다. 그전에도 있었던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임대 사업자가 그냥 27년도까지 연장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그 다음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인, 임대 수요 정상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임대인이라고 하면은 이제 투자하신 분들이죠. 투자하신 분들을 위한 이제 임대 수요 정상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신축 소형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산정 시 주택수 제외하는 기간을 27년도 12월까지 확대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준공 취득일 기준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25년도 12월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준공된 거죠. 준공된 거. 일시 부동산 대책이랑 똑같습니다. 일시 부동산 대책 내용이랑. 그런데 일시 부동산 대책에서는 26년 12월까지였죠. 그런데 지금 나온 것은 27년도 12월까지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일시 부동산 대책을 그냥 조금 더 27년까지 연장을 해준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서 안타까운 것은 이겁니다. 취득, 종부, 양도세 산정시 주택수 제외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취득, 종부, 양도세 이 안으로 세부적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복잡합니다. 나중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 관련돼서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좋은 내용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일시 부동산 대책 내용이랑 똑같습니다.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수도권 기준으로 봤을 때 6억 원, 그 다음에 지방은 3억 원 이하, 취득가 기준, 매매가 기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가구 주택, 연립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일시 부동산 대책 내용이랑 똑같은 게 기축주택이죠. 기축주택, 말 그대로 기존주택, 구축주택, 요것을 이제 말을 하는 건데요. 이제 소형주택, 기축 소형주택을 27년도 12월까지 구입하여 등록임대주택으로 등록하는 경우 세제 산정 시 주택수 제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일시 부동산 대책 내용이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경된 내용은 말 그대로 27년, 그냥 1년 정도 더 연장을 시킨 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직히 임대인을 위해서 아니면은 투자자를 위해서 나온 내용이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없다시피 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 실소유자 주거사다의 역할 회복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내용 자체도 그렇게 썩 반가운 내용은 아닙니다. 생애 최초 혜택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생애 최초로 소형주택을 구입한 자는 취득세 감면 한도 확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00만 원에서 이제 300만 원으로 상향을 한 겁니다. 뭐 임대사업자의 경우는 200만 원 이하일 때는 싹 다 감면 혜택을 보죠. 이거 같은 경우는 임대사업자가 아닌 분들이죠. 생애 최초로 첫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의 경우는 200만 원 이하일 때는 취득세를 감면해 주겠다. 이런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5년까지 감면 후 2년 연장 추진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60제곱미터 이하 취득가격 3억 원, 수도권 기준으로 봤을 때 6억 원 이하, 다가구 연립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소형주택이 아닌 경우 12억 원 이하 감면 한도 200만 원 유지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잘 따져봐야 됩니다. 솔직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생애 최초죠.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주택을 처음 구입했을 때의 혜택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애 최초로 아파트를 먼저 구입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재개발 쪽으로 투자를 미리 해서 이 빌라로 혜택을 볼지 처음 구입할 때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아파트 비싸죠. 서울 평균으로 봤을 때 11억에서 12억 정도 나간다라고 합니다.
과거 같은 경우는 평균 아파트값 한 5년, 6년 전만 하도 평균 아파트값이 6억 이랬습니다. 서울 수도권 기준으로. 근데 지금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 평균 아파트값이 9억 이상이라고 합니다. 9억에서 이제 12억 사이 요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서울 수도권 아파트 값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평균가가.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로 쉽게 접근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생애 최초를 지금 빌라로 한다? 그러면 안 되겠죠. 이런 분들의 경우는 당연히 아파트로 생애 최초 혜택을 받는 거고, 아파트로 바로 진입이 불가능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는 아파트보다는 이런 빌라 쪽, 빌라 재개발 예정지의 소액으로 접근해 놓고 생애 최초 혜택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더 큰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죠. 향후에 내 집 마련도 이 재개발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잘 따져보시고 접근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에 보시면 청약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청약 기준 완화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빌라 등 비아파트 구입자가 청약에서 불이익이 없도록 청약 시 무주택으로 인정하는 비아파트 범위를 확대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단독 다가구 연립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피스텔은 빠져 있네요. 보면은 면적 자체를 보시게 되면 60제곱미터 이하 금액 공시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 1억 6천, 그다음 지방 같은 경우는 1억 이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면적이 좀 크다, 85제곱미터 이하다 그러면은 공시금액으로 봤을 때 5억 원 미만, 지방 3억 원 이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는 이 면적 자체죠. 면적 자체가 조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은 아파트로 바로 진입이 불가능하신 분들의 경우는 재개발 빌라에 투자해 놓고 청약으로 같이 접근해라 이런 영상을 찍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취지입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있는 거겠죠. 청약으로도 내 집 마련할 수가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재개발 쪽으로 내 집 마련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둘 중에 뭐가 되든 빨리 내 집 마련하는 게 우선순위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빨리 잡을 수가 있는 이 전략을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봤을 때 임차인 비아파트 정보 제공 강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임대인 입장으로서 솔직히 조금 별로입니다. 어떤 부분이 별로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정보 제공 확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임차인이 임대인 동의 없이 안심전세 앱에서 주택 보유 건수 등을 확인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겁니다. 임대인이죠. 임대인의 정보를 임차인이 그냥 확인을 하는 겁니다. 임대인 동의 없이 바로 이 안심전세 앱을 통해서. 솔직히 임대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솔직히 임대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임차인의 정보도 궁금합니다. 근데 임차인의 정보는 볼 수는 없는데 임차인은 내 정보를 볼 수가 있다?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차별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비아파트 전세 사기가 아무리 지금 심각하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에는 사생활 침해, 개인정보 침해 이렇게 느낄 정도로 상당히 안 좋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임차인을 위한 혜택은 있지만 임대인을 위한 혜택은 그렇게 뚜렷하게 나오지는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을 보더라도 똑같이 느끼실 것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비아파트 공공임대 추가 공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축 주택뿐만 아니라 기축 주택도 활용하여 전세 사기로부터 안전하고 임대료 등 저렴한 공공임대주택 1.6만 호 추가 공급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공공에서 하는 겁니다. 임대인을 위한 게 아니라 공공에서 임차인을 위해서 내놓은 정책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내용 자체도 똑같습니다. 뭐 비아파트 전세 임대 확대 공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비아파트 시장 정상화를 위해 전세 임대 사업을 확대하여 최대 8년간 안심하고 거주 가능한 전세 임대 유형을 신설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임차인을 위한 내용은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임대인, 투자자 입장에서 나온 내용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비아파트 공급에 대해서 이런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비아파트 공급자 역할을 하는 임대인, 투자자 입장에서 나온 정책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나 이렇게 느낄 정도로 이번 대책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실용성, 시장 안에서의 실용성은 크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아파트 공급 관련해서 임대인 관련해서 임차인 관련해서 어떤 혜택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다면 지금은 이제 정비사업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도심 내 아파트 공급 획기적 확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비사업 속도 제고 및 부담 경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패러다임을 규제에서 지원으로 확실하게 전환하기 위해 재건축 재개발 촉진법 특례법을 제정하고 진행 중인 재건축 재개발에 37만 호 추진 가속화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절차 간소화를 통한 사업 속도 제고, 요게 이제 조금 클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사업 과정에서 순차적으로 수립하는 단계별 계획을 통합 처리할 수 있도록 허용하여 정비사업 기간을 단축하겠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정비사업이 통합심의로 해서 바뀔 것이다 이렇게 자료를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보시면은 기본계획 수립해서 정비구역 지정, 정비계획 수립 이렇게 이제 통합심의를 걸치고 조합 설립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를 통합심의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 단계적으로 단계별로 갔을 때는 그만큼 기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런데 기본계획 수립과 정비계획 수립을 같이 통합으로 묶은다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 기간이 빠르게 단축이 될 수밖에 없고, 조합 설립 인가를 걸쳐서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를 통합한다라고 했을 때는 속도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빨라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사업시행 인가죠. 이 사업시행 인가가 빨리 안 나서 정비사업이 늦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관리처분 인가까지 통합으로 묶어서 추진한다라고 했을 때는 사업기간이 대폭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1년에서 2년 조금 넘게 단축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착공, 준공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요것만 이제 추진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정비사업, 재건축이라든가 재개발 속도가 확실히 빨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절차 간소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업 단계별로 복잡한 절차를 개선하여 속도를 제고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재건축 조합 설립을 위한 동의 요건을 완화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현행으로 봤을 때 75%에서 70%로 완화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획기적으로 내린 겁니다. 우리가 동의서를 받아야지 이제 재개발이 확정이 돼서 이제 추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조합 설립 인가까지가 이제 75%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게 75%가 안 넘어서 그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정말 1, 2%가 안 거쳐져서 사업이 망하는 구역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그만큼 1%, 1%, 1% 자체가 굉장히 큰데 이 5%나 내려준다라는 것은 굉장히 크게 완화를 해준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재건축이죠. 재건축 조합 설립을 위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재건축 및 재개발 이렇게 들어갔으면은 정말 금상첨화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는 재건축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재건축만 해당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정비사업 어떤 게 완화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내용을 보시면은 도시 건축 등 정비사업 관련 규제 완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용적률 부분에서 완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업이 개선이 되기 위해서는 용적률이 상향이 돼서 건물을 높게 지으면서 사업성이 개선이 될 수가 있겠죠. 이 용적률 부분이 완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정비사업 최대 용적률을 법정 상한 기준에서 추가 허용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3년 한시로 완화하되 규제 지역과 대책 발표 이전에 사업계획인가 신청한 곳은 제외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3년 한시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정부 자체의 비아파트도 똑같고요. 지금 27년도를 지금 목표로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27년도일까요? 3기 신도시가 착공이 돼서 공급이 되는 시기와 맞물려서 지금 27년도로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 비아파트도 그렇고 정비사업도 그렇고요. 계속해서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용적률 추가 허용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역세권 정비사업, 일반 정비사업 이렇게 나와 있는데 현행을 보시면은 지금 3종 일반 주거 지역에 봤을 때 360%를 개선했을 때는 3종 일반 주거 지역이 390%까지 지금 올릴 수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반 정비사업의 경우는 3종이 지금 300%, 근데 3종 이제 주거 지역이 330%까지 30% 상향이 되면서 조금 더 용적률을 받으면서 사업이 개선이 될 수가 있게끔 여건이 마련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사업이 추진이 되는 구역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혜택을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임대주택 용적률 완화에 따라 의무 공급하는 임대주택 비율을 완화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업 등을 고려해서 보존계수를 적용해서 차등 완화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래에 이제 세부 내용 같은 경우는 임대주택이라든가 아니면 보존계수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혜택이 부여가 되면서 조금 더 상향이 되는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그전 영상이죠. 정비 사업이 완화가 되는 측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조하시면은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듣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조금 제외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혜택이 어떤 게 있는지 중점을 두는 거기 때문에 제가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은 건축 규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유연한 토지 이용을 위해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건축물 높이 제한, 공원 녹지 확보 기준을 완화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부 내용 아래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재건축 이제 재개발 사업의 유연한 추진이 가능하도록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주택 공급 의무를 폐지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부 내용 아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재건축 이제 분담금 폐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주택시장 안정이라는 제도 도입 취지와 달리 주민 부담, 주택 공급 위축 등 부작용을 고려 제도 폐지를 추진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 같은 경우는 법률이 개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 법률안이 통과가 되지 않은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요 부분에 대해서 정비사업 관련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말 획기적으로 바뀐 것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비아파트도 그렇고 주택 공급, 정비사업 완화 체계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획기적으로 바뀐 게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파트 공급 측면이라든가 아니면 비아파트 공급 측면이라든가 이런 것에 있어서는 조금 획기적으로 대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책으로 시장에 영향을 줄지 안 줄지는 솔직히 미지수입니다. 제가 신도 아니고 시장 영향이 어떻게 변할지는 알 수는 없겠죠. 그런데 제가 부동산에 입문하고 나서부터 이런 정부 정책이 발표가 되면서 어느 정도 눈이 트이고 시장을 보는 눈이 생겼겠죠. 그런데 제가 볼 때에는 이번 대책은 그렇게 시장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공급이 되기 위해서는 공급자 역할을 하는 투자자 분들을 위한 공급 대책이 나와야 된다. 그래야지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확실한 공급 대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오, 요번 대책이 정말 안 좋네 이렇게 낙담할 것이 아니라 다음 대책을 기다려 보시는 현명한 투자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일십 대책이죠. 일십 대책이 그렇게 내용이 썩 좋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시장에 영향은 준 부분이 있습니다.
요번 8월달 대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에 어느 정도 조금의 영향은 줄 수는 있습니다. 조금 더 개선이 됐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요번 대책이 시장에 안 먹힌다 그러면 다음 대책이 나옵니다. 조금 더 시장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 다음 대책을 기다리시는 현명한 투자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8월 공급 대책에 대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시간 가졌습니다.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는 저희 사무실 언제든지 전화 열려 있기 때문에 편하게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